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몽미당 춘천 닭갈비 500g. 맛있는 닭갈비를 합리적인 가격 6,900원에 만나보세요. 몽미당 닭갈비로 간편하게 춘천의 맛을 집에서 즐겨보세요. 백년밥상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백년밥상의 스지와 바지락의 환상적인 만남. 시원하고 깊은 풍미가 일품인 전골 술찜 밀키트를 20,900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한 한 끼 식사나 특별한 날의 술안주로 완벽해요. 3위입니다. 백년밥상 비빔 칼국수 밀키트 3개 세트. 캠핑 요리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시원하고 매콤한 비빔 칼국수가 입맛을 돋우고 행복한 식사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백년밥상 스지 바지락 전골 술찜 밀키트 2개로 맛있는 만찬을 즐겨보세요. 신선한 재료와 풍성한 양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특별한 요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35,900원으로 훌륭한 맛과 든든함을 모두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맛과 영양 가득한 알찬의 바로바로 낙새우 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신선한 낙지와 통통한 새우의 환상적인 만남을 경험하세요. 간편하게 볶아 든든한